적극 동참하는 등 소나무 재선충병 박멸을 위해 선봉에 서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회원조합장 여러분, 올해도 많은 어려움과 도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는 선진국을 중심으로 점진적으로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예측되지만 불확실성은 여전히 상존하고 한중 FTA 등 개방 확대로 어려움이 가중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혼연일체가 되어 어려움을 극복하고 산림조합과 임업발전의 기틀을 확고히 다지는 데 총력을 기울여 나가야 할 것입니다. 특히 산림조합의 전략 목표인 자율임 경영 선진화 구축, 임산물 유통 거점화, 임업 전문 지역 금융 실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먼저 자율임 경영 선진화를 위하여 산주와 임업인이 산림경영에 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산에서 소득을 얻을 수 있도록 지원체계를 마련하고 강원 홍천, 전북 진안, 전남 보성에 선도 산림경영단지를 시범 운영하여 산림경영의 성공 모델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조합관내로 한정되어 있던 특화 품목 지도 범위를 광역 단위로 확대하고 생산, 유통, 수출에 이르기까지 종합 컨설팅을 제공하는 등 산림 품목 기술지원센터를 전북지역 본부에 설치하여 임업인을 보다 효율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임산물의 직거래망 확충과 유통구조 개선을 통해 한중 FTA 대비한 국산 임산물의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총력을 경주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임업인이 생산하면 회원조합이 수매하고 중앙회가 이를 수직 가공, 유통, 판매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여 유통단계를 축소함으로써 생산자에게 더 많은 소득이 돌아가고 소비자에게 품질 좋은 안전한 먹거리를 공급하겠습니다. 품목별 주산단지를 중심으로 지역 특화 임산물의 생산 지원을 강화하는 등 회원조합에 대한 임산물 생산 유통 지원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고품격 임산물에 대한 종합적인 정보 제공과 산림문화 체험 등을 통한 임산물의 신수요를 창출하기 위해 임산물 유통종합센터를 경기도 여주에 설치할 것이며 산주와 소비자가 합리적인 가격에 목재를 생산 소비하고 국산 목재의 자급률 향상을 위하여 금년도에도 임목수확 사업을 30만 입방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상호 금융사업의 경쟁력 강화를 통해 조합원과 지역 주민이 신뢰하는 임업 전문 서민금융기관으로서의 기반을 더욱 공고히 다져나가겠습니다. 산주와 임업인의 숙원사업인 임산물 재해보험이 조기에 도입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여 임업인의 경영 안정과 권익을 보호하고 국고 지급 업무 범위를 확대하는 등 금융 업무의 다양화를 추진함과 아울러 제도 개선을 통해 건전 여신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이외에도 목재자원의 안정적 확보를 위해 추진해온 해외 산림조합 산림자원 개발 사업은 인도네시아에는 10만 헥타 조림 계획 중 금년 목표인 3,200헥타의 속수나무와 고무나무를 조림하며 베트남에는 신규 조림지를 추가로 확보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임업인과 임직원 역량을 강화하고 산림경영 시대를 주도해 나갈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임업인 종합연수원을 개원하여 임업 분야 인적자원 개발의 메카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안정적인 수익 사업의 개발 보급을 통해 회원조합의 자립기반 구축을 위한 노력을 배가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역할을 모색하여 미래 성장 동력을 발굴하는 데 혼신의 노력을 다함은 물론 황폐된 북한 산림의 복구를 위한 방안이 마련되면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준비에 만전을 기해 나가겠습니다. 회원자